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허해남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새벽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아주 잘 넘어갔습니다. 회원분들. 다우가 1.4%, 나스닥이 1.38% 상승을 했는데 생각보다도 파월은 좀 부드러웠습니다. 네, 비둘기파적 입장을 지금 냈는데요. 일단 그 내년 말 금리 전망치를 이제 기존 5.1%에서요. 5.1%에서 그 4.6%로 좀 하향을 했고, 또 내년에 또 인하 그 숫자도 횟수도 25bp씩 3회 인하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상반기 부터 이제 시작을 한다고 말을 했고요. 표현을 그대로 또 읽어드리면 추가적인 긴축 조치가 필요하지 않을 것. 그리고 또 뭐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 그리고 뭐 숫자를 보고서 뭐 올릴 수도 있지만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지금 시장은 이미 5회 계획을 반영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다소 또 파월이 한 번 더 좀 금융시장이 최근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좀 제어할 목적으로 강하게 말할 수도 있는 그런 신중론을 예상한 상태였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인하라는 표현을 썼었고, 그리고 지금 9월 고점 수준인데 9월 중순 FOMC와의 다른 점은 바로 뭐냐면 2회 인하로 할 거라고 말을 했고, 상반기가 아니라 하반기에 또 가을 이후에서나 그 금리 인하를 시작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을 했거든요. 지금 보시면 세 달 만에 완전 입장이 180도로 이제 바뀐 겁니다. 따라서 여기에 또 반대로는 9월보다 AI 반도체의 모멘텀은 더 극대화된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역시 또 3대 주요 지수가 모두 미증시는 날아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내년 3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이미 시장은 78%까지 상승시켜 놓고 있고, 뭐 10년물, 뭐 2년물, 뭐 30년물 모두 국채금리가 급락을 했습니다. 왼쪽 표를 보시더라도 이런 국채금리 급락으로 인해서 주요 기술주는 대부분 모두 이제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 미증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타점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보시면 지금 나스닥인데 다시 요 라인까지 전고점 수준까지 이렇게 주봉상이고요. 일봉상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미 지금 보시면 3파동이 시작하고 있는 흐름이죠. 그렇죠? 우리가 지금 이 두 추세 중에 하나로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파월이 부드럽게 말을 하면서 밑에 각도를 허락하지 않았고, 지금 보시면 상승 1파, 조정 2파, 상승 3파를 그것도 지금 보시면 최근 한 두 달 가까이, 그렇죠? 두 달 가까이 이렇게 전고점 수준에서 큰 가격 조정 없이 버티다가 이제 FOMC로 방향성을 윗방향으로 잡았다. 그 힘에는 역시 그 긴축이라는 부분과 그 다음에 AI 훈풍, 이 두 가지가 작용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미증시는 더할 나위 없이 좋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부분은 우리 국내 증시인데요. 네, 어제 오히려 거꾸로 우리는 급락을 했다. 그렇죠? 역시 또 2차 전지 중심으로 한 변동성, 네, 수급 문제로밖에는 네, 설명이 되지 않는다. 오히려 좀 여기 미증시가 반등을 시작한 딱 시점부터 네, 그 공매도 금지 변동성으로 인해서 더 꼬이고 있는 네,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부분 네, 그 조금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고, 자, 그래도 우리는 할 게 있다. 바로 이제 반도체인데요. 어제만 해도 네, 반도체에 관계된 이슈 뉴스들이 상당히 많이 쏟아졌습니다. 우선 좀 짧게 요약해드리면 역시 on device AI 네, 모멘텀이 이제 확보되고 있죠. 확대되고 있죠. 내년 상용화 가능성, 이런 부분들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제도 네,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이쪽은 이제 다 이제 후공정 중심으로 한 네, 팹리스 업체들의 이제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지금 다 모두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이죠. 그렇죠? 특히 어제는 네, 퀄리타스반도체, 네, 그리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까지 네, 급등이 나왔습니다. 특히 퀄리타스 반도체는 네, 역사적 신고가, 시간에까지 상승하면서 아예 갈아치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화요일 네, 백발백중 통해서 이 두 종목을 이제 그 on device AI 네, 후속주로 드렸는데 네, 모두 네, 상승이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이제 또 하나의 또 모멘텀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삼성전자가 그 차세대 네, 기술인 CXL 네, 상표를 출원했다는 뉴스가 있었죠. 지금 보시면 그러면 GPU에 이어서 NPU, 그쵸? 네, 그 다음에 또 한 번, 네, 지금 삼성전자가 HBM, 약간 그 SK 하이닉스보다 약간 뒤처졌잖아요. 그 SK 하이닉스는 4세대를 넘어서서 이제 5세대인 HBM3E까지 네, 지금 독점 개발 중인데, 네, 삼성전자 약간 요 AI 반도체 쪽에서는 조금 네, 느렸었는데, 이제 그거를 네, 그 역전하기 위해서 바로 차세대 메모리 기술인 네, Compute Express Link 네, CXL을 네, 상표 출원했습니다. 5월 업계 최초로 2.0을 지원하는 네, D램을 개발을 했고, 네, 역시 AI 반도체의 핵심은 병목 현상이 없어야 되고, 네, 그 다음에 효율성인데, 여기 보시면은 뭐 대용량 네, 데이터를 병목 현상 없이 네, 처리하는 기술로 네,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거의 네, 뭐 목표는 무한대로 네, 확장이 가능한 네, 기술이기 때문에 네, 확실히 네, 지금 모멘텀을 확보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이제 올랐던, 최근 또 급등했던 종목군들, 네오셈도 마찬가지고 다 이런 네, CXL 네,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수급적인 부분도 이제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제 삼성전자에 돌아온 외국인, 그쵸? 네, 돌아온 외국인이면 회원들, 외국인 지분율이 50%를 넘었습니다. 이거는 네, 1년 6개월 전 수준이에요. 반도체 호황기였다. 그 말 그대로 이제 바닥 통과를 의심하지는 말자. 자, 그리고 또 현재 주가 순자산 비율이죠. PBR이 1.4배인데 삼성전자의 그 역사적 평균값이 PBR 1.43배니까 어느 정도 좀 하이한 수준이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좀 저평가다 아직도. 그래서 보시면 이제 다시 또 상반기까지는 요 반도체 모멘텀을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가 저 추세가 쭉쭉 올라가면서요, 네, 끌고 갈 수 있다. 어제 그 박스권 상단에서의 추세 흐름도 네, 자세히 설명드렸으니까 네, 어제 영상도 참고하시고. 자, 그래서 CXL 모멘텀 어제 하나 추가됐고, 네, 두 번째가 역시 또 네, 네덜란드랑이죠. 네, ASML과 1조 원 투자. 네, 이런 이슈도 있으며 계속 지금 모멘텀이 확보되고 있는 거죠. AI 반도체라든가 네, 반도체 관련해서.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도 올랐어요, 회원분들. 뭐 IMT, 네, FST, 뭐 LOT 베큐um, SFA반도체, 뭐 고영, 뭐 네페스아크. 이따가 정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반도체 모멘텀. 그래서 어제 2차 전지는 힘들었다. 그렇죠? 네, 힘들었지만 반도체가 네, 이런 부분들을 다 메꿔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제 2차 전지는 시총 상위가 모두 이제 급락했잖아요. 그 에코프로가 5% 정도까지 네, 밀렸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결국 이제 이 이슈가 수급적으로 조금 더 힘들게 하고 있다. 대주주 양도세 기준 완화가 아직은 네, 계획이 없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추가적으로 네, 공매도 금지발 변동성에 이어서 네, 좀 투심을 네, 추가적으로 훼손하는 위치이고요. 뭐 포드 관련 이슈는 그렇게 크게 네, 작용한 악재는 아니고, 네, 중요한 부분은 이런 정책 네, 지원 이런 것도 지금 통하지가 않고 있다. 그래서 지금 2차 전지에 대한 네, 수급이 빨리 해결이 돼야 되는데 요 공매도 금지 이슈로 해서 지금 외국인이 네, 돌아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조금 비중이 좀 늘어났죠. 그러니까 내년 6월까지 네, 버티는 분위기, 네, 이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수는 네, 지금 글로벌 긴축 종료 효과에도 불구하고 네, 지금 우리 국내 증시는 지금 많이 힘들다. 하지만 역시 이렇게 강한 쪽으로 집중을 하면 네, 지금 순환매도 활발하고요. 일단 지금 보시면 우리가 지난주 일요일에 네, 제시드렸던 이런 좀 반도체 모멘텀 네, 이런 확보인 건데 말씀드린 대로 그 섹터의 추세 역할을 할 수 있는 네, 이런 우량주이고 좀 capa가 있는 애들도 추세가 견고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1차 사이클에서 네, 지금 집중적으로 매매했던 쪽이 이쪽. 그렇죠. 네, 칩스 4인방이라든가 뭐 이수페타시스, 그렇죠? 네, ISC, 네, 이런 종목군들. 자, 그리고 특히 지난주 후반부터 퀄리타스반도체, 에이직랜드, 마이크로 컨텍스홀 등 네, 이런 on-device AI 관련주로 네, 새롭게 네, 부각받고 있는 네, 그런 종목군들을 우리가 지금 매매를 했습니다. 퀄리타스 반도체는 오히려 어제 그 오전 영상에도 모두 올려드렸어요. 그 여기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까지 화요일에 방송 추천드리고, 그래서 모두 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지금 보시면 오히려 시스템 매매로 들어갔지만 네, 비중 반을 남겨놓고 있다. 이제 신고가 랠리이기 때문에요. 이제 익절가를 끌고 가면서 이제 반복 매매라든가 네, 이런 식으로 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관심 종목이기도 해요, 회원분들.
이렇게 반도체의 시장 주도력이 강화되는 거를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여기 후발주자가 네, 증가되고 있느냐, 네, 이거인데 CXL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네, 네덜란드와의 협업, 그러니까 1조 원 투자 이슈로 해서 이런 후발주자군들이 네, 지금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네, 이 중에서도 지금 요 애들 있죠. 우리 일요일에 먼저 올려드렸죠. 어보브반도체, 그렇죠? 네, 그리고 이런 애들 LTC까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요 빨간 글씨로 표시를 한 종목은 오늘부터 있죠. 하루 이틀만 의미 있는 지지라인까지 씌워주면, 그러니까 딱 어제 퀄리타스반도체 우리 밑꼬리 잡았죠, 회원님들. 오전에 4, 5% 밀릴 때, 그렇죠? 에이직랜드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밑꼬리 의미 있는 지지라인까지 눌림목 타점입니다. 뭐 지금 얘네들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보시면 우리가 한번 한 최소한 두세 번씩은 한 종목군들도 네, 얘네들은 이제 반복 매매, 뭐 챙김 비중 다시 넣거나 제공량인 거고, 지금 보시면 이제 후발주자 중에서는 네, 지금 여기 어보브 반도체부터 네, 이쪽 애들이 네, 오늘부터 그렇죠? 집중적으로 네, 그 매매를 해야 할 종목이고, 지금 다른 섹터에서는 지금 로봇 애들이 다 만들어놨죠, 회원분들. 그렇죠? 네, 강조 드렸습니다. 지금 SPG라든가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렇죠? 네, 그리고 뭐 뉴로메카, 뭐 유진 로봇 다 강조 드렸는데 지금 수급도 상당히 빵빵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오늘 네, 미증시 효과라든가 어제 지금 미증시 효과가 네, 2차전지 영향으로 전혀 없었는데 네, 오늘 2차전지가 얌전하면 네, 반도체와 로봇이 먼저 움직일 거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기술주의고, 자, 그 다음에 다른 쪽도 있죠. 이렇게 좀 개별주라든가 뭐 인공지능 의료라든가 뭐 STO 관련주, 뭐 원격 교육 뭐 이런 애들, 뭐 메타버스, NFT 등등 있는데, 이렇게 인성정보라든가 뭐 YBM 네트워크 다 단타가 있는데 그 기회비용과 회전율을 따졌을 때는 지금 반도체를 이기는 쪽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관심 종목은 그래서 네, 아까 말씀드린 이런 애들이다. 지금 보시면 어제 어보브 반도체도 미리 그어놨죠. 11,000원 초반에서는 네, 들어갈 수 있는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거 충분히 모닝브리핑 어제 보셨으면은 그렇죠? 네, 충분히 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우리가 어제 퀄리타스를 한 거가 퀄리타스 네, 어제 이런 라인 이렇게 밑꼬리 때 잡은 것처럼 반도체 탑픽 흐름들이 똑같았어요. 어보브 반도체도 네, 오전 11,000원 네, 초반까지 눌러주고 의미 있는 지지라인이죠. 그렇죠? 여기 돌파 시작점이잖아요. 네, 이런 구간에서 한번 멈춘 겁니다. 똑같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네요, 회원분들. 지금 보시면 네, 11,000원 라인까지에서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오로스테크놀로지도 네, 오늘 갭을 뜨면 그냥 보내주는 거고, 네, 또 이런 식으로 네, 27,000원부터 26,500원 사이에 눌러주면 또 타점이고요.
네, LTC도 똑같죠? 어제 차트 똑같습니다. 회원 어보브와. 그렇죠? 네, 지지라인까지 네, 눌러주면서 이렇게 올라왔고, 지금 마이크로 컨텍스도 똑같은 흐름이고, 뭐 코리아 서키트, 뭐 SFA반도체, 네, 요종 특히 여기까지. 네, <clears throat> 네, 종목의 스타일상 네페스아크라든가 뭐 시노펙스는 살짝 조금 무거운 맛이 있을 수가 있는데, 요 다섯 종목 있죠? 어보브반도체, 오로스테크놀로지, LTC. 오늘 오전 쉴 때 네, 눌림목을 주면은 들어가는 거고, 2, 3일 정도 네, 쉬어주면 네, 이런 반복 매매 타점도 볼 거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이런 종목군들도 계속 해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자, 일단 퀄리타스 반도체는 네, 그 시간 내까지 3% 이상 상승하면서 35,200원인가 마감했을 거예요. 신고가죠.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우리 나머지 비중반은 네, 우리 딱 익절가도 딱 이렇게 딱 잡아놓은 거잖아요. 그렇죠? 32,000원 잡고 있죠. 32,000원 잡고 네, 반복 매매 통해서 다음 단타 종목을 보고요. 지금 보면 이제 20%, 25% 정도, 네, 25에서 30%의 네, 수익을 확보해 놓고 이제 신고가 랠리 이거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상승 1, 네, 조정이 상승 3이고, 네, 신규 새내기는 네, 여기 요 박스권을 넘어가면 이 시세는 나온다. 추세상 그렇죠? 나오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이제 반복 매매만 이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가지 조심할 부분은 국내 증시 자체가 지금 미증시랑 괴리되고 있어요. 9월부터 10월 말까지 빠질 때는 더 많이 빠졌는데, 지금 11월 초부터 미증시가 올라올 때 같이 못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2차전, 특히 코스닥에서 차지하는 2차 전지의 비중이 크다라는 반증이고, 수급이 덜 풀렸다라는 반증이고, 반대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쪽은 활기차게 움직여주고 있다. 저 나스닥만큼 올라오지는 못했지만, 그 반도체는 이렇게 주도주들은 지금 이제는 한 10개에서 한 15개 정도까지 숫자가 늘어났어요. 우리 칩스 4인방 할 때는 3개에서 5개밖에 없었죠. 근데 지금 한 10개에서 15개까지 늘어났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뭐 300종목, 400종목 매매하는 거 아니고 탑픽 종목들 50개 내외에서 매매하는 거니까, 뭐 지금 지수만 어제처럼 이렇게 2차 전지가 말썽만 일으키지 않으면 어제 반도체들은 더 뽑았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2차 전지의 좀 그 진정과 그 다음에 반도체와 로봇 중심으로 해서의 탄력 이렇게 보고, 지금 보시면 이제 지금 회원분들 매매 편하실 겁니다. 뭐냐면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 사이클, 그러니까 11월 달에 11월 달부터 우리가 이제 한번 1차 사이클을 매매를 잘 해놨기 때문에 이제 여기 지금부터는 비중 조절만 하면 되고, 그리고 지수 기준으로 눌림목일 때 다시 들어가고 뭐 후속주 들어가고 이런 식인데, 포트가 지금까지 이런 반도체라든가 로봇 기술주 중심으로 형성이 되지 않으면 계속 꼬여요. 네, 그리고 지금 변동성이 크죠? 1차 사이클 때보다. 네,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지금 우리는 아직 밀린 숙제가 많습니다, 회원들. 그렇죠? 네, 이거가 나와야 되잖아요. 최소 여기까지는 올려 놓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뭐냐면 또 반대로는 지금 2차 전지가 움직였을 때가 요 부분, 네, 그리고 요 부분이고 특히 이쪽 부분이 시총 상위. 그렇죠? 그러면 그렇다면 이거 시총 상위로 2차 전지로 인해서 올려간 거를 차치하면 실제 올해 네, 코스닥의 고점은 한 이 정도다. 850에서 880 정도. 그렇죠? 여기 작년 여기 3, 4월 이탈했던 자리 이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어떻게 보면 2차 전지를 그 문제됐던 시총 상위 2차 전지를 제외하고 보면 지금 나스닥은 이런 위치이지만 네, 코스닥이 그래도 한번 네, 기술적 반등은 한 거는 맞다. 중요한 거는 이렇게 추세 전환을 하면 이제 반도체가 더 날아갈 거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3파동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제 반도체가 움직였을 때가 여기 구간입니다. 회원님들 이런 구간. 그렇죠? 근데 이때 이제 그 2차 전지 때문에 덜 간 맛이 있는데 지금 그래서 더 가고 있는 거예요. 바닥 그 업황, 네, 바닥 통과 기대감까지 네, 형성이 되면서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네, 코스피도 이제 추세를 2500선을 네, 이 정도면 잘 다졌다. 그렇죠? 네, 삼성전자랑 SK 하이닉스 기준으로 해서 네, 한번 뽑아주면 네, 다시 한번 2600까지도 네, 가능한 자리이니까 일단 여기까지는 기대를 해주면서 수급을 조금 더 네, 빨리 2차 전지 중심으로 이제 풀리는 거를 이제 못 움직이고 계시잖아요. 지금 투자자분들. 그렇죠? 네, 계속 2차 전지만 바라보고 계시 해결을 해야 되니까 네, 그 2차 전지에 물려있는 네, 이런 부분들이 잘 풀리고 네, 외국인까지도 조금 돌아오면 국내 증시도 네, 희망적이다. 그리고 할 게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정상적인 하락장, 조정장, 횡보장만 줘도 우리처럼 이렇게 네, 주도주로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후속주 한번 발빠르게 잡아보고요. 한번 최대한 네, 탄력성 네, 높이도록 하겠습니다.